자, 시작합시다. 거기다 놓지 마. 또 오면 또 이렇게 하면서 꼬이니까 치워놓으세요.
수원.
수원. 자, 수원. 삼 다시 이 삼각함수의 변형 백사십 페이지 봅시다. 아까 얘기했듯이 a sin bx 더하기 c라고 하는 부분에서 a가 일단 그 위아래의 확대 축소를 결정하고 b라는 게 좌우의 확대 축소를 결정하고 d는 평행 이동, 그래서 c는 아니, d는 y축의 평행 이동, 그 다음에 c는 x축의 평행 이동에 관여를 해요. 자, 그런 그래프적인 해석을 하고 나서 이제 삼각함수 변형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네요. 자, 승리 읽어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죠?
앞서 배운 사인 함수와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의 기형을 생각해보자. 두 함수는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반복하면 결국은 겹칠 수 있기 때문에 코사인 함수는 반드시 사인 함수로 나타낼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사인 함수는 반드시 코사인 함수로 나타낼 수 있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예제 일 번처럼 세타를 예각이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하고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래프를 그려보면 코사인 세타하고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코사인 세타의 그래프는 그냥 우리가 있는 그대로 그려주면, 이렇게 해서 그려주면 코사인 세타의 그래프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도 어렵게 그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가장 편한 건 이거야. 직접 넣어보는 거야. 세타가 영이면 얼마니? 사인 이분의 파이지. 사인 이분의 파이면 일이지. 그 다음에 세타가 이분의 파이면 영이니까 영이지. 그지? 그럼 이게 어 겹쳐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잖아. 근데 이걸 이렇게 본다는 거지. 자, 사인을 사인 마이너스 세타로 일단 바꿔. 그럼 어떻게 되죠? 사인 세타를 대칭 이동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사인 세타라고 하는 원래 있는 그래프가 이렇게 가던 거가 대칭 이동이 됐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가는 그래프로 바뀌어요. y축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그리고 나서 그게 마이너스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잖아. 그지? 그럼 얘를 얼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한 거지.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하면 원래 여기 이런 식의 그래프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하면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는 거지. 얘랑 똑같아요. 동일한 그래프가. 그러니까 그래프를 해석을 하는데 이게 이제 그 사인과 코사인의 어떤 특수한 관계 때문에 그렇지만 저거를 이렇게 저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교과서, 교과서 해법을 읽어봅시다. 자, 선생님이 읽어봐.
이러한 코사인 세타와 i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해도 좋지만 이분의 파의 거리에 포함된 삼각함수의 값들을 비교할 때에는 다시 삼각함수의 정의인 원으로 돌아가서 생각하는 것이 편한 경우가 많다. 사인 세타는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 위의 y좌표였고 코사인 세타는 x좌표였다. 즉 세타에 대한 x좌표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 대한 y좌표를 단위 원 위에 나타내보면 다음 그림과 같다. 그림에서 보면 예각 세타에 대하여 항상 코사인 세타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임을 알 수 있다. 코사인 세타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그림을 그려서 해석을 한 거고, 그 문제에서 해석을 하는 건 어떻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생각해요. 세타가 예각이라고 했을 때 이러한 단위원상에서 그 요점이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세타에 대해서 요만큼이 되는 거예요. 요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 그 다음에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좌표가. 근데 여기에 당연히 이 부채꼴과 이 부채꼴은 합동이잖아요. 그죠? 합동이니까 생각해보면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면 얘하고 얘 했을 때 당연히 요 사인 세타에 해당되는 코사인 값이 당연히 같겠지. 반대로 사인에 해당되는 여기 사인 요 높이잖아요. 그럼 코사인과 같아진다. 그래서 여기서 얻어지는 건 뭐냐면, 자, 지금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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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고 얘하고 얘하고 서로 같잖아. 그러면 두 개의 각이 세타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걸 우린 뭐라고 얘기해? 세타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걸 뭐라고 그러지? 그 관계가 어떤 관계? 세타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어떤 관계?
이걸 A라고 그러고 이걸 B라고 그래. 어떤 관계? 이거는 이거는 이분의 파이에서 얘 뺀 거잖아. 그러니까 B는 이분의 파이에서 뭘 뺀 거야? A를 뺀 거야, A. 세타인데, 세타니까. 그럼 이거 바꿔보면 뭐가 돼? 이 관계를 넘겨서 정리해봐, 뭐가 돼?
A
A 더하기 B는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이게. 세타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뭐로 해석한다고? A 더하기 B가 이분의 파이가 되면, 그럼 둘은 코사인과 사인이 같고 사인과 코사인 같은 거야. 응? 이렇게? 자, 여기에 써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써놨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코사인 세타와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바꿔서 보면 뭐냐면 아, <clears throat> 사인 세타하고 뭐가 같다고? 사인 세타하고 뭐가 같아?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같다고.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A 더하기 B가 이분의 파이가 되잖아. 그럼 코사인 A는 사인 B고 사인 A는 코사인 B가 된 거야. 많이 쓰여요, 저게. 그래서 뭐냐면 그냥 얘기할 때 코사인 A와 사인 B가 같다 그러면 그게 해가 다 나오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A 더하기 B가 얼마일 때? 이분의 파이면 일단 만족한다고 줘. 이걸 푸는 법에서 얘는 이것 때문에 당연히 일단 하나의 근이 되는 거야. 하나만 있지 않아. 근이 두 개 이상 있을 수 있는데 당연히 얘는 만족한다. 예를 들어서 이게 삼분의 파이면 이게 얼마? 이거 얼마일 때 만족해? 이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빼면 얼마야? 육분의 파이일 때 만족해. 뭐 어리바리 하지 말고. 아, A 더하기 B가 이분의 파이가 될 때 만족한다고. A 더하기 B가 이분의 파이가 될 때. 응? 정신 차리세요, 정신. 이거 다 했는데 나중 가서 그, 그런 거 언제 했어요? 그러면 곤란하지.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라고? A 더하기 B가 이분의 파이가 되면 이런 걸 만족한다고. 그러니까 구체적인 예를 이렇게 얘기하는 이렇게 했었을 때 얘가 삼분의 파이면 얘는 얼마일 때 만족한다고? 육분의 파이일 때 만족하는 게 육분의 파이일 때 만족하고 또 다른 데 또 만족해요. 육분의 오 파이도 만족을 해요. 응? 해가 하나 있진 않아. 근데 그 중에 한 해가 저걸 만족한단 말이야. 사인 A하고 코사인 B가 같으면 일단 뭐라고?
아, 사인 A하고 코사인 B가 같으면 뭐라고? A 더하기 B가 이분의 파이라고. 안 들어오세요? 다는 아니고 일단 그 한 예가 된다고. 응? 자, 다시 읽어봐. 이거를 이, 이 교과서 해법 자체를 읽어서 받아들여야 돼. 이게 그 지나간다고 지나가는 게 아니야. 자, 시원 다시 읽어봐. 교과서 해법.
Y는 코사인 세타와 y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해도 좋지만, 이분의 n 파이 꼴이 포함된 삼각함수의 값들을 비교할 때에는 다시 삼각함수의 정의인 원으로 돌아가서 생각하는 것이 편한 경우가 많다. 사인 세타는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 위의 y좌표였고, 코사인 세타는 x좌표였다. 즉 세타에 대한 x의 x좌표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 대한 y좌표를 단위원 위에 나타내보면 다음 그림과 같다. 그림에서 보면 예각 세타에 대하여 항상 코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임을 알 수 있다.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그래서 어떤 팁이 있느냐면 삼각함수의 두 가지 접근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처음 보는 거 이거 뭐 잘 모르겠지만 일단 보세요. 삼각함수를 그리 보면 그래프로 접근할 생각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그래프로 접근한다는 게 그래프가 두 종류야. 이 단위원상의 그래프라는 게 하나 있고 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 그런 그래프가 있고 어쨌든 간에 그래프로 접근할 생각을 해야 된다. 자, 두 번째 승민 읽어봐.
하지만 예를 들어 삼각함수는 정의를 내리지 않는다. 정의로 돌아가서 생각하면 훨씬 편한 경우도 많다. 삼각함수의 정의는 단위원 위의 점에 대해 삼각형 코사인 함수, y좌표가 사인의 기울기와 탄젠트가 된다.
자, 이미 얘기했듯이 우리가 요 정의에 관련된 부분을 받아들이고 있잖아. X는 뭐라고요?
코사인 함수,
Y는?
사인.
코사인 함수, 탄젠트.
기울기는? 그러니까 반대로 마찬가지 코사인의 X좌표고 사인은 Y좌표고 그 다음에 탄젠트는 기울기다. 그렇게 받아들인 그 정의라고 하는 부분 받아들이고 그걸 그래프하고 그러니까 얘를 어느 한쪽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얘 자유, 자유자재로 쓰라는 거야. 이왕이면 양손잡이가 더 유리해요. 응? 우리 보통 한쪽이잖아. 왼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근데 사실은 어느 정도는 써. 얘가 조금 더 뛰어나고 얘가 좀 이제 안 써서 그럴 뿐이야, 이게. 응?
자, 다음을 가보시면 예제 일 번의 문제를 그래프로 돌아가서 확인해보자. 그래프로 확인해도 y는 sin 세타의 그래프하고 y축에 대해서 그걸 이동하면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거 sin 마이너스 세타가 되고 그걸 x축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하면 sin 세타 마이너스 이, 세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니까 sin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지. 근데 그건 결국 어떻게 돼? 코사인 세타와 겹쳐. 그래서 세타가 예각이라는 가정을 해보면 사인 세타는 사인, 그, 아니, 코사인 세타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각이 예각이 아닌 어떤 거에 다 된다. 예각으로만 지금 가정했지만 예각이 아니어도 항상 성립한다고. 근데 우린 이걸 뭐라고 정리한다고? A 더하기 B가 이분의 파이가 성립한다는 거지. 오케이? 자, 시원 날개 일 번 읽어봐.
물론 단위원에서 확인해도 세타가 예각이 아닐 때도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결국 단위원에서 그래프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한쪽에서 증명 가능하다는 것은 나머지 한쪽에서도 증명 가능하다는 것이다. 단 처음 문제를 접근할 때는 어떠한 접근법이 편할지 풀기 전에는 알기 힘들다. 충분히 많은 문제를 풀고 경험을 쌓다 보면 보는 눈이 생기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보는 눈이 생기는 거는 대개의 경우 이제 가르쳐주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자기가 해보면서 생기는 거예요. 자, 예제 이 번 보면 자, 파이 플러스 세타를 단위원과 그래프를 활용해서 모두 증명해봐라. 자, 어떤 거냐면 파이 플러스 세타. 이게 원래는 여기 있는 예제 이 번들을 다 본인이 각각 해봐야 돼. 해봐야 늘어. 근데 이제 세타를 그 예각이라고 가정하고 한번 해보면, 자, 세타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파이 플러스 세타는 어디 있어? 여기 있지. 그럼 얘와 얘가 서로 뭐야? 원점 대칭이야. 그러니까 사인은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얘의 뭐야? y좌표지, 그지? y좌표니까 당연히 이건 뭐야? 이거의 y좌표의 음수가 돼. y좌표니까 지금 아래에 있잖아요, 여기. 그래서 그냥 이렇게 증명이 되는 거야. 자, 이 번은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뭐죠? x좌표잖아, 그지? 이 원점 대칭인 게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응? 자, 이거, 이거가 이제 이게 세타라고 했었을 때 여기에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여기에 y좌, 그 x좌표는 당연히 어떻게 돼요? 부호가 반대가 되죠. 원점 대칭이니까. 그래서 이 관계를 뭐냐면 세타와 파이 플러스 세타는 그게 일직선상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일직선상. 방향이 반대이고 일직선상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삼각함수에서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은 어떤 각이 있었을 때 그거와 방향이 반대이고 일직선에 있다 그러면 어때? 뺀 것이 이엔파이 더하기 파이가 되는 거고, 방향이 같고 한직선에 있다 그러면 빼면 이엔파이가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문제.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 탄젠트 세타. 이건 기울기잖아요, 그죠? 근데 탄젠트 세타하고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 기울기가 같습니까? 다릅니까? 승민. 같아요, 달라요? 아니, 거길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생각하라고, 여기.
뭐라고요?
지금 집중해야 돼, 좀. 세타가 있고 파이 플러스 세타가 있어. 그러면 기울기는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같아, 한 직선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라고, 그렇게 생각. 주기니까 그래도 되지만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네 번째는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요거 이제 다른 그래프를 봐야겠지. 세타가 있는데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이쪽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쪽. 그러면 이거와 x와 y 사이에서 사실 뭐냐면 이게 x좌표 y좌표가 사실 뒤집어져. 부호 문제 다른 문제고. 응? 그래서 여기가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인데 이게 x좌표잖아, 그지? 근데 x좌표가 어떻게 돼? 얘 y좌표가 되는 거지. 근데 부호는 x좌표가 양수 음수야.
영.
음수지, 음수.
아, X.
이 선배 이거 음수잖아. 그래서 얘 y좌표를 쓰는데 부호만 마이너스 사인 세타 돼. 자, 이거의 y좌표는 여기지. 사인이지. 사인인데 사인은 뭐 이거에 되니까 코사인에 해당이 되겠지. 그지? 코사인이 되는데 부호가 달라요, 같아요? 같아. 그래서 이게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얘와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선 여기 특징이 뭐냐면 파이 이런 것들은 이쪽에서 변화가 일어나. 이분의 파이는 이쪽에서 변화가 일어나. 그러니까 x와 y의 위치가 바뀌게. 위치가 바뀌게. 파이는 위치는 안 바뀌어. x는 x, y는 y인데 부호만 판단해요. 근데 이분의 파이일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 이분의 파이인 경우는 위치가 바뀐다. x와 y, y가 x가. 응? 위치가 바뀐다. 이쪽이 아니다. 치워줘. 자, 다섯 번째. 이번에 코사인 이분의 파이. 아까 이 설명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탄젠트는 어떻게 되냐, 여기. 탄젠트. 기울기가 얘와 얘와의 기울기 관계가 어떻게 돼? 기울기 부호가 바뀌지, 그지? 근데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 서로 어떻게 돼? 아까 봤듯이 x와 y가 바뀌었잖아, 그지? x, y가 바뀌었잖아. 바뀌었다는 얘기야. 뭐 역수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탄젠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부호는 바뀌고 탄젠트 세타분의 일로 이렇게 역수로 바뀐다는 거야. 알겠어요?
이런 것들 일, 이, 삼, 사, 오, 육에 해당되는 이런 부분들을 그래프적으로 확인해 봐야 되고, 그거를 정리하는, 암기하는, 정리하는 방식이 쭉 깔려 있어. 많이 깔려 있어. 근데 저거를 해서 나와야 되는 거야. 그 중에 하나만 내가 지금 보여준 거야. 뭐라고? 이분의 파이 관련된 거, 이분의 삼 파이 되는 거는 뒤집어져. 자, 세타가 여기인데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사실은 이게 방향이 뒤집어지지, 그지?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이쪽이야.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쪽이야. 이게 봐 어떻게 되냐면 다 모양이 뒤집어져. 그러니까 x와 y, y, x가 이렇게 바뀌는 것뿐이야. 오케이? 응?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분의 파이의 홀수배는 바뀐다. 짝수배는 그대로 간다. 근데 부호는 결정해야 된다. 이런 논리가 나와요. 응? 그걸 이제 외우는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걸 한 끝에 외워야 되는 거야. 그냥 저거만 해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지금 있는 예제 이 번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예제 이 번을 직접 그래도 다시 한번 해보시라고. 연습장에서 그려. 시원아, 잘 나오냐? 아직 계속?
네, 저 칠판에 쓴 거 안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여도 어쩔 수 없지.
완전 쬐끄맣게 보여.
아, thank you. 나눠 먹어.
하나 더요?
약 하나 먹어.
그래.
시원이도 하나 줘야지.
왜 싸워요?
어?
왜 싸워요?
반, 반띵해야지.
하나 주면 되잖아.
씨야.
네?
안 늦는다며.
네?
별로 안 늦는다며.
그래서 뭘 좋아?
별로 안 늦는다며. 네 시 반이 별로 안 늦는 거면 도대체 얼, 얼마야 늦는 거니?
그건 간지러운 것도 좋았지. 근데 그건 그냥 못 찾는데요. 피 뽑고 해야지 정밀검사 해야 나온대요. 무서워요.
식생활 개선해야 돼.